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칠월 육일 목요일입니다. 아, 오늘 또 십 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 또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일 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일 번에 단엽 같은 환엽 중투입니다. 두 촉이고요. 색감 아주 좋습니다. 아, 백으로 나와서 이렇게 황으로 가는 개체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후육질에 두 촉에 신화 한 대입니다. 이번에는 단엽입니다. 아, 한 군데가 약간 상처가 있네요. 단엽이고요. 단엽 두 촉입니다. 둥글둥글한 단엽 두 촉이고요. 삼 번에는 아, 복륜입니다. 신라와 같은 복륜이고요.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아, 이런 변에서 이렇게 발전을 했고요. 요 끝에 약간 자색이 보이죠? 그래서 자복륜이라고 합니다. 끝에가 이렇게 약간 자색이 보이죠? 아, 단엽 같은 복륜. 아, 이 속에는 상처가 아니고요. 제가 심다가 그런 거고요. 아주 변이 둥글둥글하니 너무 멋진 종자 복륜입니다. 사 번에는 신라입니다. 신라 한 입장에 신화 이렇게 달려 있고요. 한 입장에 신화 한 촉입니다. 신라. 아, 오 번에는 만홍입니다. 만홍. 원판의 홍화 만홍이죠. 세 촉입니다. 작은 조금 어리지만 종자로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만홍 정말 꽃 좋고요. 육 번에는 아, 천상입니다. 천상. 어, 금계산반에서 금계산반화가 원판 금계산반화가 핀 천상이고요. 두 촉입니다. 복륜으로 분이 나왔고요. 칠 번에는 까닥지 서반입니다. 황색의 까닥지 서반, 아주 변이 완전 후육질로 너무너무 좋습니다. 부러질 듯한 후육질로 아주 좋고요. 어, 무늬 이렇게 가위로 바늘 남깁니다. 아, 화려한 서반이고요. 황색 서반 세 촉입니다. 어, 팔 번에는 수정복륜입니다. 수정복륜, 이렇게 수정복륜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신화에도 수정복륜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두 촉이고요. 구 번에는 산반호입니다. 변이 아주 좋은 후육질의 산반호, 아, 전진촉 한 촉이고요. 십 번에는 아, 녹산입니다. 아, 설백 산반화 녹산, 화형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녹산 네 촉이고요. 아, 이렇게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아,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일 번에 너무 멋진 단엽 같은 환엽입니다. 아, 색감이 이렇게 가고요. 이렇게 설백 비슷하니 올라와서 아, 황색으로 이렇게 가는 개체입니다. 종자 아주 좋고요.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후육질로 아, 단엽 같은 환엽, 아주 멋진 종자죠. 신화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신화가 조금 아쉽긴 하네요. 조금 아, 좀 통통하게 나와줬어야 되는데, 일 번에 아, 단엽 같은 환엽입니다. 변이 아주 좋고요. 어, 환엽 중투 두 촉에 신화 하나고요. 십사에서 십, 이 폭은 일 센티미터입니다. 삼십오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고요. 정말 귀한 종자입니다. 변이 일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게 조금 귀할 거예요. 두 촉에. 이번에는 단엽입니다. 둥글둥글한 단엽이고요. 신화도 멋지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짤막한 변에 단엽. 이번에 단엽 두 촉이고요. 아, 칠에서 사, 영 점 칠, 십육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단엽.
아주 둥글둥글한 단엽 두 촉입니다. 십육만 원이고요. 아, 삼 번에는 아이고 너무 멋진 종자죠. 한엽 복륜입니다. 자복륜이고요. 아, 이렇게 나와서 끝에가 자색으로 살짝 남는 자복륜입니다. 꽃도 한번 기대해 보시고요. 아, 신라 못지않게 너무 멋집니다. 둥글둥글한 한엽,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멋진 종자. 아, 이런 새엽에서 이렇게 발전을 했네요. 이런 새엽에서 이렇게 발전을 했고요. 정말 예쁩니다. 짤막한 변에 둥글둥글한 복륜이고요. 두 촉이고요. 한엽복륜 두 촉 십에서 육, 영 점 구, 십오만 원입니다. 아주 예쁜 복륜. 사 번에는 신라입니다. 신라 한입장이고요. 신라 한입장에 아, 호복으로도 잘 들어있네요. 이렇게 호복으로도 잘 들어있고요. 신화가 이렇게 조그만하게 달려 있습니다. 아, 신화가 좀 세입성이긴 하지만 뿌리도 좋고, 아, 건강한 한입장이 있어서, 한입장이 있어서 벌브가 있으니까 아주 건강히 잘 클 것 같습니다. 아, 사 번에 신라, 단엽복륜 신라하고요. 십일에서 영 점 칠, 십오만 원입니다. 오 번에는 만홍입니다. 아, 원판 홍화 만홍 세 촉이고요. 오 번에 만홍 세 촉 십에서 팔, 영 점 육, 육만 원입니다. 아주 예쁜 홍화, 원판성 홍화 만홍입니다. 육 번에는 어, 천상입니다. 아주 예쁜 꽃이죠. 정말 아름다운 꽃이죠. 세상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칠보산하고 천상이 저는 그동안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꽃이 환상적입니다. 이렇게 복륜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어, 노코로 다음 때는 잘 뻥 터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천상 두 촉이고요. 이십삼에서 칠, 영 점 육, 십이만 원입니다. 아주 화려한 천상, 꽃과 엽에 끝내주는 천상입니다. 칠 번에는 어, 황색 서반입니다.
모쪽에도 반이 이렇게 남아있고요. 후육질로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주 칼날같이 후육질로 아주 멋진 종자고요. 이렇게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세 촉입니다. 서반 세 촉. 아, 까닥지변입니다. 십일에서 구, 영 점 육, 칠만 원입니다. 종자 아주 좋습니다. 첫째는 변이 너무 좋아요. 변이 후육질로. 팔 번에는 어, 수정복륜입니다. 수정복륜, 단엽성 수정복륜 두 촉이고요. 어, 단엽성 수정복륜 두 촉, 팔에서 사, 영 점 칠, 오만 원입니다. 구 번에는 어, 변의 삼반 호입니다. 전진촉이고요. 너무 멋진 종자, 후육질에 삼반 호 무늬 입장마다 아주 잘 들어있고요. 녹꽃처럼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구 번에 어, 삼반호 한 촉이고요. 십에서 영 점 칠, 칠만 원입니다. 십 번에는 녹산입니다. 어, 설백 삼반화 녹산. 아, 삼반화 무늬도 좋지만 화형이 정말 좋습니다. 아, 아시다시피 삼반이 아무리 좋아도 삼반화 그렇게 멋지게 아, 피우기가 참 힘들거든요. 아, 녹산도 정말 삼반화가 아주 멋진 종자고요. 설백에 가까운 녹산입니다. 아, 녹산 네 촉이고요. 설백 삼반화 십오에서 영 점 오, 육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소개는 다 해드렸고요. 너무 멋진 종자. 이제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 준비했고요. 일 번에 어, 단엽 같은 한엽 중투입니다.
아, 이렇게 백으로 나와서 황색으로 가는 종자고요. 이렇게 모축은 어, 황색으로 이렇게 남아있네요. 이렇게 둥글둥글한 환엽, 아주 변이 이 폭이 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아주 멋진 종자고요. 신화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아, 뿌리 이렇고요. 자마도 또 하나 달려 있네요. 뿌리 좋습니다. 환엽 같은 어, 단엽 못지않는 중투입니다. 두 쪽에 신화 하나 또 자마 달려 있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아, 일 번에 아, 단엽 같은 환엽 중투 삼십오만 원이고요. 이 번에는 단엽입니다. 한 입장에 약간 상처가 있네요. 둥글둥글한 단엽이고요. 산반성이 싹 살짝 산반이 들어있는 것 같은 단엽입니다. 둥글둥글한 단엽. 뿌리 아주 좋습니다. 뿌리 어, 짧은 뿌리 포함 일곱 가닥이고요. 두 촉입니다. 단엽 짤막한 변의 단엽 두 촉이고요. 이 번에 십육만 원입니다. 삼 번에는 어, 신라 부럽지 않는 복륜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둥글둥글한 멋진 종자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뿌리 일곱 가닥 있고요. 두 촉에 뿌리 일곱 가닥. 아, 이런 데서 지금 이렇게 발전을 했습니다. 이 폭이 영 점 구로 아주 멋진 종자, 아, 복륜입니다. 뿌리 최상이고요. 아, 삼 번에 복륜, 신라 부럽지 않는 복륜 십오만 원이고요. 두 촉입니다. 아, 사 번에는 신라입니다. 한 입장에 신라 한 입장에 단엽복륜 신라죠. 신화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뿌리는 아주 좋고요. 신화의 뿌리 두 가닥 잘 내렸습니다. 이렇게 아, 아, 신라는 완전 세입성이라도 두 촉만 돼도 막 이십 몇만 원씩 가니까는 아, 이렇게 저렴이 가져가셔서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금방 크니까는. 그리고 한 잎장도 있고 뿌리도 있고 하니까 사 번에 신라 십오만 원입니다. 신화의 뿌리 두 가닥 내렸고요. 아, 오 번에는 만홍입니다. 작은 조금 그렇지만 세 촉입니다. 아, 원판 홍화 만홍, 원판에 가까운 홍, 홍화죠. 색감과 화형 아주 끝내주는 만홍입니다. 뿌리도 아, 일곱 가닥 있고요. 아, 세 촉입니다. 세 촉에 만홍. 오 번에 만홍, 홍화 만홍 육만 원이고요. 세 촉입니다. 육 번에는 천상입니다. 천상 금계산반, 금계산반에서 어, 금계화로 핀 천상이고요. 정말 환상적이죠. 너무 멋진 꽃입니다. 원판에 가까운, 원판이라고 해도 되죠. 천상, 원판에 금계화가 피는 천상입니다. 두 촉이고요. 아, 뿌리는 신화의 뿌리도 잘 내렸습니다. 뿌리 이 정도면 건강하고요. 아, 천상 두 촉이고요. 십이만 원입니다. 아, 칠 번에는 서반입니다. 가위로 서반이 이렇게 쫙 밀려 있죠. 보축에도 이렇게 변이 아주 좋습니다. 후육질의 변이 너무너무 좋고요. 아, 이렇게 뿌리 최상입니다. 아, 나무랄 데 없습니다. 뿌리도 좋고, 아, 엽성도 좋고 아주 까당까당한 엽성입니다. 세 촉이고요. 칠만 원입니다. 팔 번에는 아, 수정 복륜입니다. 수정복륜, 단엽같이 수정복륜 이렇게 두 촉이고요. 신화팜 두 촉, 신화의 뿌리 한 가닥 내렸습니다. 모촉에 뿌리 두 가닥이고요. 이 정도면 아, 배양하는데 지장 없습니다. 아, 수정 뿌리가 세 가닥이고요. 아, 수정복륜입니다. 아, 팔 번에 수정복륜 두 촉이고 오만 원입니다. 구 번에는 산반호입니다. 엽성이 아주 좋고요. 산반호 무늬 아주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변도 후육질로 아주 멋진 종자고요. 뿌리 또한 최상입니다. 아, 구 번에 산반호 한 촉이고요. 전년종 한 촉입니다. 구 번에 칠만 원이고요. 십 번에는 녹산입니다. 산반화 녹산, 아, 설백 산반화 녹산, 화형도 좋고 산반화 무늬 전면으로 아주 잘 들어있는 녹산이고요. 아, 네 촉입니다. 네 촉에 뿌리 최상이고요. 아, 녹산 총, 총 네 촉입니다. 아, 설백 산반화 녹산 네 촉 육만 원입니다. 이렇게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아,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뿌리 다 좋습니다. 뿌리 안 좋은 뿌리가 없고요. 팔 번에 아, 수정복륜 그것만 세 가닥인데 그것도 그 정도면은 뿌리 괜찮은 거고요. 아, 이렇게 오늘도 멋진 종자 일 번에 환엽 중투, 단엽성 환엽 중투도 너무너무 좋고요. 천상도 있고, 어, 복륜이 정말 멋집니다. 환엽 복륜, 아, 신라 부럽지 않은 환엽 복륜도 있고, 나름 오늘 멋진 종자, 아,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오늘 또 우리 산채이야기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전화나 문자 주시고, 아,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아, 오늘은 저도 이제 비가 그쳤으니까 날씨가, 아, 좋으면은 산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모처럼 저희 남편이랑 운동도 삼아 밭자리도 한번 둘러볼 겸, 아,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